파인 5화 리뷰 시작할게요. 저번에 그 김교수 잡으러 온 그 덩치 큰 사람 얘기했었던 것까지 기억나요? 그 사람이 파인 이제 5화에서 시작하면은 바로 그 사람 과거를 보여주면서 시작돼요. 이 사람이 젊었을 때 사진들이 나오는데 운동부 같은 데서 운동을 하면서 나오거든요. 그러면서 나오는 게 약간 이런 사진들이야. 계속 막 타이어 끌고 가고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약간 뭔가 이러면서 체력 기르는 운동을 하는데, 이 더 뒤에 영상 보면 나오는데 이 사람이 레슬링 아예 선수를 준비하고 있었던 사람이더라고요. 막 기밀 박치기 같은 거 연습하고 체력 훈련하고 막 약간 힘 기르고 기술 배우고 약간 이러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, 5화가 그 김교수 잡아오라고 한 사람 일대기를 좀 보여줘요. 어떻게 성장했나. 근데 너무 힘들게 운동하면서 컸었던 사람이고 어쩌다가 여기 길로 빠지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, 깡패 같은 길로 빠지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웹툰하고 약간 다른 점이 웹툰에서는 좀 더 레슬링을 하는 느낌도 있는데 차력쇼 같은 거 배우는 느낌으로 해요. 막 배에 각목 같은 거 때리고 주먹으로 억지로 때리고 그냥 몸 단단하게 만들려고 억지로 맞는 장면 이런 거 되게 많이 연출되면서 강하게 클 수밖에 없게 약간 연출이 되는데, 이 사람 연기 되게 잘하는 거 알아요? 보셨어요 혹시 방송? 사투리도 너무 잘하고 너무 너무 잘해. 그래가지고 좀 약간 와, 저 사람 어디 있다 이제 나온 거지 싶을 정도로, 아니 베테랑이야. 이 사람이 내려와서 그 류승룡네 패거리하고 시비가 붙어 있었던 상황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근데 멘트부터 무서워. 네 먼저 치라고, 내가 네 원터치로 쪼개줄게. 약간 막 약간 이러면서 싸움이 나고 있었는데, 그 이동희 경찰이라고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요? 지나가다가 이동희한테 다 발각돼요. 그래가지고 너네 여기 다 가라. 왜 이렇게 사람들 모여있냐, 무슨 일이냐 물어보니까 너네 다 신분증 꺼내라. 여기 왜 왔어? 목포. 너 사투리 쓰는 거 보니까 목포 사람 아니고 너 부산 사람 같은데 부산 왜 여기 왜 왔냐니까, 근데 또 얘는 순수하게 그냥 말해주더라고요. 나 여기에 우리 엄마 사기치고 도망간 사람 있어가지고 그 부산 사람 잡으러 왔다 이러는데, 이동희가 경고 줘요. 여기 다 모여있지 말라고, 한 번만 더 여기 모여있으면은 그때는 서에 가서 보는 겁니다 하니까 뭐 여기 보디가드들이랑 임수정네랑 뭐 류승룡네랑 해서 다 흩어져요. 아무튼 여기 임수정이 온 이유가 천회장한테 그릇 가서 확인하라고 그 작업료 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임수정이 여기 내려와가지고 상황 보고 지급하겠다 해가지고 온 거였는데, 임수정 실 상황은 뭐 임전출 보러 온 거였는지 희동이 보려고 온 거였는지 뭐 아무튼 콧바람도 쐬고 이래저래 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사무실 이제 얘네 그 집 다 자고 있는 숙소로 오게 돼요. 류승룡하고 김교수하고 싹 다 묵었던 그 하영순의 집 있잖아요. 글로 오게 돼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회의하자고 임수정이 얘기 들었으니까 내가 진행비 어떻게 할지 너네랑 얘기를 좀 해봐야 되니까 다 방으로 들어오라고 하는데, 임수정이 여기 극중에서 신발을 벗으니까 류승룡이 신발을 잡아줘가지고 막 신발 그 깨끗하게 비 안 맞게 위로 올려주고 이러니까 김 교수가 그걸 되게 비꼬아서 얘기해요. 뭐야 뭐 네가 서울 오야지라고 얘기 다 해놓고 오야지 아니네, 뭐 오야지라 놓고서 저 아가씨 신발 챙겨주냐 약간 이러면서 비꼬아요. 그거를 근데 임수정이 약간 캐치해.
그러고 이제 넘어가가지고 걔 <clears throat> 방에 들어가기 전에 희동이한테 너 여기 가가지고 근처에서 나 지금 내려왔으니까 우리 숙박할 때 못 잡았다. 여관 좀 잡아놔라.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주문을 두 개 넣어요. 여기는 웹툰 장면인데 이렇게 말해요. 방 좀 떨어뜨려서 잡으라고. 불편하니까. 그러니까 이 보디가드들 남자들 따라온 애들 있잖아요. 얘네를 바로 옆방 놓지 말고 한 칸 띄고 잡으라고 희동이한테 주문을 넣어요. 그래가지고 희동이는 그 길로 곧장 가가지고 여기 여관을 잡는데 여관 봐봐요. 아니 아무리 그래도 기업 회장 사모님인데 이런 오래된 여관을 잡냐고. 나는 이거 보면서도 임수정 여기 들어가라고 하기도 민망하겠다. 근데 희동이가 그 정도로 세상 물정 모르고 좀 약간 어수룩하게 나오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. 그래서 아까 사모님이 주문한 게 뭐였죠? 방 두 개 떨어뜨려서 잡으라 그랬죠. 그래서 희동이가 여기 맨 왼쪽 방 하나, 1번 방 하나, 2번 방 X 치고 3번 방 이렇게 방을 잡아요. 그러고 뭐 이제 얘도 다시 이제 숙소로 돌아오고 약간 이러면서 여기 안에서 오야끼리 또 얘기를 하기로 해. 뭐 제가 말했죠. 파인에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오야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진행상 어떻게 돼가고 어떻게 돼가고 있다 막 이런 이제 임수정한테 이런 걸 보고를 하고 있는데, 왜 임수정한테 보고하냐면 얘네가 아무리 그릇 다 많이 모아도 이 임수정이 사가기로 한 내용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임수정이 쩐주야. 임수정 돈이 없으면 얘네가 그릇을 캐봤자 팔 데가 없어. 왜냐면 이거는 나라에서 지금 캐가서 박물관으로 보호하려고 했었던 물건인데 이 사기꾼들이 몰래 도구를 해가지고 뒤로 빼가지고 팔려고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업 회장 사모님 정도 아니면 이거를 팔 수가 없어. 근데 뭐 김 교수 말로는 자기가 일본에 팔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것도 확실하지 않게 나오는 부분이 임수정이 그럼 네가 팔아라. 막 왜 그렇게 얘기 나오냐면 김 교수가 나도 일본 가서 팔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나 옛날에 건물 샀겠다 그랬는데 그 건물 어딨냐고 임수정이 물어보니까 대답도 못하고 약간 그런 상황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임수정이 임기응변도 너무 잘하고 이 사람이 어쨌든 회사 말단이었는데 회장 마누라까지 된 경로가 어떻게 됐겠어. 일이 진짜 잘하고 머리가 좋고 수완도 좋았고 그랬겠죠. 그래가지고 여기서 진행사항 얘기하면서 얘기하는데 그냥 돈부터 꺼내요. 니네가 가져오는 거 개수 아무 상관없고 몇천 개 꺼내오던 몇백 개를 꺼내오던 무조건 하나에 10만 원에 사주겠다 얘기를 해요. 지금 돈으로 100만 원이 넘나 봐. 그 정도 돈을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냥 무조건 오케이 했겠지? 찍소리 못하고 긴장해. 그리고 아까 들어오면서 그랬잖아요. 이 김 교수가 그 류승룡한테 너 신발, 너 서울에서 오야라고 해놓고서 임수정 신발 정리나 하냐, 오야지 뭐 오야 맞냐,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꼽줬거든요. 그거 임수정이 캐치 바로 하고 또 그렇게 말해요. 아니 덕은 제가 류승룡 이 사람 덕 보고 있는 거죠. 저는 뭐 돈밖에 더 있겠습니까? 그냥 여기 서울에서 전적으로 여기 류승룡 선생님한테 일 맡겨가지고 하고 있다. 우리도 보고만 받고 있는 상황이다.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사람 기를 좀 세워줘. 류승룡 기를 세워줘. 그래가지고 이거 대한민국에서 류승룡만 할 수 있는 연기인데 이 기산 얼굴 보여요?
에헴 이러면서 약간 좀 기사는 연기 같은 거 좀 보여주고, 임수정이 이렇게 센스가 있어. 일머리가 좋고 사람 기도 세워주고 어쨌든 근데 그런 거야. 우리 쪽 사람이 기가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얘네 김 교수랑 얘네는 원래 없던 사람들인데 여기 와서 합쳐진 거니까 우리 팀 어쨌든 내가 믿기로 한 사람이 좀 오해를 잡아야 기세가 있어야 일을 더 잘할 수 있다. 상황 판단하고 눈치 싹 보고 기 세워주는 그 정도 센스 있는 역할이거든요. 아무튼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, 왜 더 이제 진행 안 되고 있냐, 진행 상황 다 얘기해봐라 막 약간 이러니까 얘네가 알아보니까 배도 경찰한테 안 걸리려면 진짜 작은 배로 가야 된다. 그리고 작은 배로 가려면 그릇을 싣고 와야 되기 때문에 무게를 큰 거를 실을 수가 없다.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 산소통 같은 거를 메고 물 밑으로 들어가고 이런 머구리랑 그런 기계들하고 그 예전이잖아요. 여기 시대가 60년대 70년대잖아요. 그러니까 가스통도 있기는 한데 이 바로 위에서 빨대처럼 사람한테 그 산소를 쏴줄 수 있는 그런 기계가 있나 봐. 그래가지고 그거를 싣고 이러려면 통통배 너무 힘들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근데 왜 통통배 탄다 그랬지? 임수정이 약간 이렇게 얘기하니까 경찰 감시하기에 통통배가 제일 피하기 쉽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임수정이 그런 거야. 그러면 경찰이 문제네? 약간 이제 이 얘기가 이렇게 된 거야. 너네 아는 경찰 있냐? 내가 돈 발라서 안 되는 꼬라지 대한민국에서 못 봤다. 내가 돈으로 해결해 줄 테니까 그 경찰 아무나 아는 사람 있으면 데리고 와라. 이래가지고 여기에 이 황선장이라고 있거든요. 그 멤버 중에 배 모는 사람 중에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그 경찰하고 또 아는 사이래. 그래가지고 그 경찰하고 식사 자리 한번 잡아라. 임수정이 오늘 저녁에 바로 잡아라. 내가 그 사람 돈으로 매수해가지고 니네 배 큰 거 타게 해주고 하고 할 테니까 데리고 와라. 이래가지고 황선장하고 중국집에서 밥이나 한 끼 먹죠. 이제 이런 식으로 얘가 그리고 여기 내려왔으니까 다 밥 사준다는 거. 어쨌든 자기 때문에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밥 비싼 거 한번 사줄 테니까 중국집 가자 그래. 그래가지고 중국집 가게 되는데 그 분위기가 웹툰에서 나오는 분위기인데 약간 이래요. 진짜 그 지방 같은 데 가면 있는 중국집 이렇게 생긴 데 있거든요. 오래된데 이런 거 본 적 없으시죠? 완전 노포 좀 고급 중식당 이런데 예전에는 이렇게 생긴 데 좀 많았거든요. 야인시대 때나 이럴 때. 그래가지고 여기 중국집으로 그 경찰하고 얘네가 어쨌든 다 회식하러 간 거야. 밥도 사주고 얘기도 좀 하고 하자 해가지고 가. 그래가지고 경찰을 데리고 와요. 이제 매수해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딱 여기 밥 앉아가지고 얘기하는데 임수정이 책상 위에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돈으로 한 2, 300만 원씩 계속 꺼내. 하나씩 꺼낼 테니까 경찰분이 이동희한테 그렇게 말해요. 네가 스탑할 때까지 나는 돈을 계속 올리겠다. 근데 나 둘이 만나서 너한테 돈 줬을 수도 있는데 이게 우리가 좋은 일 하는 것도 아니고 나쁜 일 하는 건데 네가 이거 돈 먹고 입 싹 닦아버리면 나는 증인이 없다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 같이 일하는 사람들 다 데리고 왔다. 그래야 너가 이 돈을 먹고 입 싹 닦을지 않을지를 내가 이 보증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것만 좀 이해해달라 하고 돈 한 뭉퉁이씩 턱 턱 올리면서 네가 멈추라고 할 때 멈추겠다 하면서 아 두세 개 때쯤에 아 멈춰 멈춰 이렇게 돼요. 그래가지고 임수정이 에게? 이거 가지고? 이러니까 이동이도 이제 돈에 약해진 거지. 내가 이거 너네가 그럼 이 나를 매수하려는 이유가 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배에서 이거 그릇 건질 동안 해경들하고 이거 해가지고 감시하는 애들 교대로 해가지고 좀 눈만 좀 감아줘라 이러니까 알겠다. 대신에 그쪽 그 감시하고 이런 애들은 돈이 조금 더 필요하다. 그러니까 거기서 두 뭉치 더 얹으라고 이래가지고 두 뭉치 더 얹고 임수정이 와가지고 경찰을 아예 그냥 매수를 해버려요. 이게 확실히 류승룡이 일을 진짜 잘하는데 일 잘하는 레벨로 따졌을 때는 조금 수위가 낮은 건지 이렇게 빨리 해결할 수 있었던 건데 임수정이 와가지고 바로 해결했던 게 내가 봤을 때 돈 문제인지 머리 문제인지 조금 약간 헷갈려. 임수정이 머리도 좋고 돈도 많아서 뭐 잘하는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서 임수정이 일 진짜 잘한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이거는 저도 원래 본업이 있잖아요. 나도 이렇게 했으면 진짜 일 열심히 했을 것 같은 게 뭐냐면 이게 드라마에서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잘 기억 안 나는데 웹툰에서 나오는데 바로 이렇게 말하거든요. 일 잘 되면 두 뭉치 더 갈 거라고 이렇게 말해요. 그러니까 돈이 있으니까 아 이게 달라. 경찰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. 이게 무슨 뜻인 줄 알아요? 일 당연히 잘 되면 두 개 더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게 이게 받아본 사람들만 알거든요. 더 신경 써달라는 거야. 이게 내가 지금 줬고 이게 원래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줄라 그랬었던 돈이 100만 원이야. 그럼 조삼모사라고 알죠? 바로 100만 원을 주는 것보다 80만 원을 먼저 줘. 그 다음에 일이 더 잘 되면 뭐 한 50만 원 더 준다, 20만 원 더 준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그것도 더 먹고 싶은 거야. 이게 사람이 견물생심이라고 보면은 돈이 더 갖고 싶잖아. 그래서 돈 받고 이거보다 더 가질 수 있다고 이런 생각을 하게 돼. 근데 이게 하나 더 트랙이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돈을 줘버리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딴 생각을 안 하게 돼. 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돈 지금 몇백만 원 경찰이 받았어. 그러면 이제 돌아가잖아. 그러면 아씨 얘네 다 싸그리 묶어가지고 그냥 신고해버릴까? 그리고 나 그냥 승진할까? 이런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. 이렇게 돈을 더 준다는 약속을 해버리면서 얘가 그 돈 갖고 싶어서 그런 다른 생각을 못하게 하는 하나의 장치이기도 해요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이제 뭐 중국집에서 회식도 하고 맥주 한잔 간단하게 먹고 경찰 해결한 거잖아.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물질하러 갈 일만 남은 거야. 다 끝났어. 그냥 배도 큰 거 갖고 오고 잠수부 하고 머구리 챙기고 해가지고 그릇 건지면 그냥 same 게임 끝. 그냥 이제 끝난 상황이야. 그러니까 얘도 이제 숙소 가서 자야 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임수정도 이제 여기 숙소 와가지고 이제 잘라고 이제 근데 여관이 좀 많이 허름하긴 해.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여관에서 이제 잘라고 막 아 이거 좀 허름하네 이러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 아까 여관 방 보여드렸죠. 어떻게 잡았는지.
1, 2, 3번이었잖아. 이렇게 잡으라 그랬었잖아. 그래서 1이 임수정이 자고 3번이 보디가드들이 잠다 그랬잖아. 잡는다 그랬잖아. 근데 그 이유가 임수정이 말은 그렇게 바로 옆방에 있으면 시끄럽고 그냥 너무 내 소리 다 들려가지고 그거 싫다. 그게 편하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럼 여기 가운데 방이 비었었잖아. 여기 가운데 방을 얘가 들어가. <laughs> 아까 그 부산 김교수 잡으러 온 깡패 있죠. 얘가 이 가운데 방을 예약해버려. 그래가지고 얘가 여기 가운데 방에서 임수정이 도착했을 때 이미 들어 있었어. 먼저 와서 술 먹고 자고 있었어. 근데 얘네가 와가지고 소란스럽게 막 떠들고 막 약간 뭐 사모님 주무세요 막 약간 이제 이런 얘기하고 하니까 시끄러워가지고 얘가 나오다가 시비가 붙어. 이 경호원들하고. 이 경호원들이 뭐라 그러냐면 너 한 번만 더 마주치면 죽여버린다 그랬지 해가지고 싸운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웹툰에서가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이거 피지컬 봐봐. 웃통 까거든요. 싸움 나가지고 야구방망이 같은 걸로 한 대 맞고 배트 같은 거 각목 같은 걸로 한 대 맞는데 게임이 안 돼. 얘네 봐봐. 경호원들하고 이 레슬링하고 차력쇼 같은 거 해가지고 키운 몸이잖아. 이 비교가 안 돼. 싸울 때도 마찬가지야. 이게 둘 다 재밌더라. 액션씬이 웹툰도 재밌고 드라마도 진짜 재밌는 게 이게 드라마가 잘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나는 솔직히 마동석 배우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막 너무 어벤져스 같이 싸울 때가 있다고 많이 느껴져. 말도 안 되게 힘이 근력이 세고 별 기술 없이 거의 원타치로 다 쓰러뜨리고 맨날 그렇게 액션씬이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 파인에서는 이 사람이 싸울 때 진짜 재밌는 게 레슬링 기술을 써. 파워밤 치거나 clothesline 치고 headlock 걸고 약간 이러면서 진짜 레슬링에서 배운 기술 쓰거든요. 그 기밀 박치기 아까 얘기했었잖아. 기밀 박치기 하고. 근데 진짜 재밌게 연출되면서 아무튼 싸워. 근데 이 사람 막 벽돌로도 머리 맞고 막 약간 이래가지고 좀 야 이거 얼굴 봐봐. 존나 무서워. 이 사람 내가 이 사람 무섭다 그랬잖아. 어쨌든 근데 그 너무 심하게 싸우고 막 우당탕탕 하면서 싸우고 막 약간 이러니까 여관 사장님이 경찰 신고해가지고 이동희가 와. 그래서 이동희가 그래. 너 한 번만 더 마주치면 내가 서해 끌고 간다 그랬지. 이러면서 이제 이동희가 서해 끌고 가는데 약간 의미심장한 말 하면서 끌려가. 얘가 뭐라 그러냐면 김 교수 조심하라고. 그 사람 뒤통수 치기로 유명한 사람이니까 내가 지금 잡아가는 게 나았을지도 모를걸? 너네한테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해. 아 지금 내가 뭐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 이 사람이 김 교수 류승룡하고 같은 팀인지 몰랐잖아. 육감으로 그냥 맞췄어. 왜냐면 여기 와가지고 얘네들끼리 하는 얘기 같은 거 들으면서 육감으로 그냥 맞춰. 어? 김 교수 얘네랑 있다. 부산 사투리 같은 거 부산 사람 있다고 얘기하고 뭐 이런 거 정황상 얘네 나쁜 일 하러 온 거 같은 거 있거든. 그리고 그런 거 얘기하니까 이동희하고 류승룡하고 눈 마주치면서 약간 잉크 같은 거 하거든. 그거 보고 얘가 아 뭐 여기 있네. 김 교수 여기 있네. 막 약간 이러면서 그냥 아예 맞춰. 근데 그래 나 조용히 갈 테니까 그럼 그냥 어디 있는지만 말해라. 사실 효자야 효자. 엄마 사기당한 거 돈 찾으러 온 거니까 깡패처럼 무섭게 생기고 애들 패고 막 시비 걸고 불량배처럼 돌아다녀서 그렇지 엄마 돈 찾으러 온 사람이야. <laughs> 무섭게 생겨서 악역같이 보이는데 의미로만 따지면은 선역이야.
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여기 사모님이 여기 잡았잖아. 맨 1번 칸 잡았잖아. 근데 나도 이거 처음에 내가 한번 얘기했는데 희동이 보러 온 걸 수도 있다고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? 남편 보러 온 건지 희동이 보러 온 건지가 좀 연출된 게 뭐냐면, 어쨌든 남편은 있는데 서울에서는 항상 자기 따라다니는 보디가드들이 있으니까 회장님 눈 피해서 그 우리 남편을 만날 일이 없었던 거야. 그래가지고 목포 간 김에 방 떨어져서 잡아서 간만에 남편하고 자야겠다, 이 생각을 한 건지 아니면 희동이를 보러 온 건지 약간 진짜 모르겠어. 그랬는데 희동이를 얘가 그냥 서울에 있을 때 한번 회상한 씬도 있었고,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방에 있는데 이 삼촌이 눈치가 진짜 빠르다 그랬잖아. 그래가지고 이 삼촌이 다 이제 집에 싸움 끝나고 경찰서 끌려가고 해산하고 이럴 때 희동이한테만 멈추라 그래. 그러더니 그냥 이렇게 얘기해. 가서 2부자리 봐드리고 와. 다시 가라고. 사모님한테 한 번 더 가라고. 그러니까 이 삼촌이 생각했을 때는 희동이가 그때 마음에 들어서 사모님이 온 거라고 생각한 거가 1번이고, 하나는 그냥 진짜 왔으니까 여자 혼자 방에 자기 하느니 젊은 남자 하나 끼고 자라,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. 희동이 여기 남아서 사모님 지켜드려. 영 밤이 사납다. 막 애들도 싸우고 막 약간 이랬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은은하게 돌려가지고 말해줘. 근데 희동이가 은근히 씩 웃으면서 가거든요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드라마에서는 이렇게 연출이 안 돼. 드라마에서는 어떻게 끝나냐면 레슬링 선수한테 그 깡패한테 그 김교수 잡으러 온 깡패한테 스피어 맞아가지고 허리가 다치는 것처럼 나오거든요. 안 간다 그래 희동이가. 그래서 드라마에서는 그냥 아침으로 넘어가거든요. 근데 웹툰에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이게 대박인 장면이 나오는 게 희동이가 그렇게 하고 그 임수정네 그 방에 가요. 문 앞에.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는 줄 알아? 얘가 앞에서 좀 서성거렸다. 희동이가 문 앞에서 구두 소리 내면서 갑자기 문 발로 팍 열리면서 이렇게 나와. <laughs> 임수정 발 이렇게 나와. 들어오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가거든요. 이거는 아, 내눈냄님이 있어가지고 말하기 좀 그런데 관계를 해. 근데 이게 진짜 존나 수치스러운 장면이 나와요. 얘가 희동이가 위에 올라가가지고 사모님 위에서 바로 하는 장면으로 넘어가거든요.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사모님이 야 내려와. 너 다리나 주물러. 그러니까 두 번이나 기회를 줬는데 못하나 봐. 야 어떻게 내려오라고 하고 다리나 주물르라 그래. 그래가지고 그 바로 다음날 아침 돼가지고 그렇게 말해요. 사모님이 쓸모없는 선물은 받아도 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러니까 존나 <laughs> 병신 같았다 이거지. 그러면서 근데 뭐 드라마에서는 돈 주더라고요. 이거 그냥 모자른 거 진행비 좀 쓰라고 돈 주더라고요. 드라마에서는 뭔지 모르게 좀 씁쓸하게 가. 임수정하고 밤에 양세종하고 희동이하고 못 만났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갈 때 좀 씁쓸하게 가는데 웹툰에서는 이 정사신이 삭제됐더라고요.
근데 이제 임수정이 한번 내려갔다 오더니 뭔가 모르게 돈 냄새를 맡은 거야. 어? 씨발 이거 진짜 돈 존나 많이 벌 수 있겠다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임수정이 여기서 돈 잘 쓰고 똑똑하고 무서운 사모님으로 나오잖아요. 이 사람이 어떻게 결정하냐면 여기 지금 보여요? 돈 뭉치 앞에? 임수정 앞에? 송 사장을 바로 찾아와. 그래가지고 돈 존나 많이 주면서 그래. 야 니네 다 꺼지라고 빠지라고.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지금 얘네가 송 사장이 류승룡한테 하청을 한 거였고 류승룡이 목포에 내려가가지고 김 교수랑 여기 팀을 다 꾸린 거잖아. 그 어디에 포인트 묻혀 있는지 그 사람 찾았고 그리고 물속에 들어갈 수 물질할 수 있는 사람 찾고 경찰 섭외 끝났고 이미 얘네가 내려가고 다 한 거잖아. 이게 여기까지 온 것까지가 송 사장이 일을 다 한 거거든요. 어쨌든 자기가 다 사람 보내가지고 자기가 구한 사람들이 일 업무 처리를 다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. 근데 임수정이 갑자기 와가지고 내가 그만큼 보상 줄 테니까 니네 그냥 빠지라 그래. 그러니까 엄청 돈은 많이 주진 않는데 한 5천에서 7천만 원 정도 주면서 그냥 여기서 손 떼라고. 그래서 이게 뭐냐면 내가 관리하겠다 이제. 그러니까 송 사장 빠지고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가서 내가 얘네를 진두지휘하겠다. 그리고 신안에서 나오는 그릇은 다 내 거다. 그러니까 송 사장이 그래. 아니 이걸 어떻게 이렇게 직거래 하시면 어떡하냐고 나를 안 걸치냐고. 그러니까 뭐냐면 송 사장의 감정사야. 이 사람이 그 그릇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감정하는 사람인데 임수정이 필요 없다고. 거기 부산에서도 지금 감정사 한 명 있고 너만 감정사냐고. 내가 지금 기업 회장 와이프인데 감정사 내가 구하면 훨씬 더 많이 구하지. 더 전문가 많이 구할 수 있다. 니네 이 돈 줄 테니까 그냥 빠지라고 하는 거야. 근데 이 사람 한 명 있지. 친구는 이 돈이 좀 크니까 이거 받고 빠져도 돼. 왜냐면 이게 어쨌든 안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범죄잖아. 그런 거를 하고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거 돈만 받고 우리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개입도 안 했고 돈만 받고 빠지자. 중간에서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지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아무튼 근데 임수정은 중간 마진 같은 거나 중간에 장난치는 손장난치는 사람 다 빼버리고 내가 관리하고 싶은 거지. 이게 내가 갖고 오는 게 중간에서 얘네들이 감정사 애들이 좋은 거 빼돌릴 수도 있고 약간 이러니까 그런 게 다 그냥 싫은 거야. 지가 관리하고 싶은 거야. 그러니까 이 임수정도 잔대가리 진짜 잘 굴려. 근데 그 다음 장면이 뭐냐면 얘네 둘이 약간 말싸움에 송 사장은 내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떻게 빠지냐. 그리고 아 그냥 여기서 그만하자. 약간 난 이런 대화인 줄 알았거든. 근데 송 사장이 파이널로 멘트를 남기는 게 뭐냐면 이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게 왜 그런 줄 알아? 이게 여기서 싸움이 좀 커지거든. 송 사장이 이 사람도 바보가 아닌 게 뭐냐면 야, 저 천회장 와이프가 어떤 사람인 줄 아냐 너? 저렇게 빠꿈에 똑똑하고 돈 잘 쓰고 돈 냄새 귀신같이 맡는 양반이 우리 보고 빠지라고 자기가 한다는 게 왜냐?
좆되는 게 있다. 가면은 이거 진짜 노다지다. 가면 돈 개 많이 번다. 나 내려간다고 송 사장이 자기 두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. 뭐가 있길래 저 여자가 왜 눈깔이 뒤집혔냐. 나도 한번 가서 봐야겠다. 그러니까 임수정이 원래 안 내려갔었잖아. 근데 신안에 한번 내려갔다 와서 돈 저렇게 큰 돈 내면서 니네 빠지라고 하는 거 보니까 거기 금덩이가 있어도 금덩이가 있다. 씨발 내가 내 두 눈으로 한번 가서 봐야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니까 욕심이 끝이 없어. 솔직히 뭐 사람 성격마다 다른데 뭐 그냥 고스톱에서 스톱하는 사람 적당히 먹고 빠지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송 사장도 한 따까리 하나 봐. 이거 자기도 개입하고 싶은 거야. 돈 받든 말든 천회장이고 나발이고 얘도 어쨌든 돈 벌라고 한 거였잖아. 천회장한테 그릇 팔라고 한 거였잖아. 근데 그 돈보다 뭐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. 그래가지고 얘네는 이제 준비 다 됐잖아. 경찰 섭외했지, 포인트 확인했지, 그릇 하나 건졌지, 여기 인부들 다 모였지, 물에 들어갈 수 있는 애들 배 모는 애 큰 배 다 준비된 거야. 그러니까 얘네 이제 출항하는 거야. 야 씨발 오늘 가가지고 그릇 한 따까리 하고 오자 해가지고 이제 가. 누가 먼저 들어갈 거냐. 이게 둘 셋 내려갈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었나 봐. 이 기계 같은 게 있어. 아예 산소를 쏴주는. 근데 유노윤호가 극중에서 또 뭐 네 번째 뭐 네 번째 레슨처럼 자기가 들어간다 그래. 가오가 있어가지고. 아 그래가지고 유노윤호 들어가고 제일 잘하는 물질 잘하는 머구리 그 하는 사람 있지, 석배. 걔랑 둘이 이제 내려가기로 한 거야. 근데 나는 솔직히 드라마보다는 이 물속 안에서 연출은 웹툰이 훨씬 나. 이거 봐봐. 분위기가 아 이게 달라. 뭔지 모르게 아무리 CG 넣고 바다에서 그릇 찾으러 돌아가는 거랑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랑 이 맛이 달라. 예, 맛이 달라. 내가 이거 보면 무슨 생각 드냐면 아, 파인 진짜 드라마화 너무 잘했거든? 근데 그런 게 또 좀 있어. 내가 한강 소설을 진짜 재밌게 본 이유가 뭐냐면 막 노벨 그 수상했잖아. 노벨 문학상. 내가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한강이 갑자기 좀 뜬금없긴 한데 한강 소설가가 노벨 문학상 탔잖아요. 근데 그거를 내가 감동적으로 그 책을 볼 수 있었던 게 전 세계의 베스트셀러나 진짜 유명한 문학상 같은 걸 받은 소설들이 있잖아. 근데 내가 그거를 읽을 때 그 나라 사람이 일단 아니잖아. 그리고 그 문화권에 대해서 내가 엄청 잘 알 수가 없고, 그리고 그 글 작가가 그 나라에서 그렇게 유명한 거면 글이 씹는 맛이 있을 거거든. 이게 번역기를 돌린 게 아니라 같은 글을 쓰더라도 글재주가 좋은 사람이 쓸 수가 있잖아. 근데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 사람들이 그 글을 번역을 하는 거는 솔직히 번역밖에 안 돼. 그러니까 아무리 재밌는 글, 이 씹는 맛에 글을 쓴 사람도 우리가 읽는 거에 한계가 있다고 느꼈거든. 그래서 뭔가 볼 때 엄청 재밌게 100%의 맛을 재현해서 우리가 이 소설이나 유명한 책들을 읽을 수는 없겠다라고 느낀 적이 있었는데, 한강 소설이 너무 재밌었던 게 우리나라 문화권에서 우리나라 글로 이 노벨 문학상 받은 책을 원본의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동적인 거야. 왜냐면 음식이 장인이 만들었어도 그 밑에 요리사들이 만든 게 아니라 책이란 거는 글이니까 맛이 변하지가 않잖아. 그 맛 그대로를 맛볼 수 있다는 게 좀 감동적이어서 이 노벨문학상 탄 한강 소설을 읽을 때가 너무 재밌었거든. 근데 그런 것처럼 어쨌든 윤태호 작가님도 이 원작 작가잖아. 이 사람이 표현하고 싶었던 부분들 같은 게 있었을 거야. 이게 드라마에서 100% 연출되지 않는 장면들도 있겠지. 근데 그런 장면들이 이렇게 물질하는 장면들도 있고, 얘네 표정 같은 거 있지. 이런 거. 무서운 사람 표정이나 이런 거 있지. 쎄한 표정이나 저번에도 말했지만 골방에서 나는 냄새나 그런 것들이 진짜 뭔지 모르게 표현이 좀 이 씹는 맛이라 그래야 되나? 보는 맛이라 그래야 되나? 이 원작 작가의 맛이 좀 있어. 그래가지고 얘네가 이제 물질하다 발견되는 게 뭐냐면 요걸 발견해. 이렇게 하면서 끝나거든요. 이 파인 드라마 나온 데까지 웹툰은 이렇게 하고 끝나는데, 근데 드라마에서는 그냥 그 유노윤호 물질하다가 뭐 잠수병 걸렸냐 어째가지고 이 눈깔 돌아가면서 그냥 끝나버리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디 보는 것이여? 이? 하면서 <laughs> 눈이 맛이 가불었네 뭐 약간 이러면서 그냥 <laughs> 5화 끝나버리고 이제 웹툰에서 이쯤까지는 이렇게 배 발견하고 끝나요. 그리고 내가 이거는 나도 이걸 리뷰에서 넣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장면인데 중간에 시나리오랑 좀 별로 상관없는 장면 같아가지고 좀 뺐는데, 그 유노윤호 그 다방 레지 있죠. 이 다방 레지가 삼촌한테 말해. 아, 나 실수한 것 같다. 술 먹고 그날 이 여자랑 잔 것 같다 얘기를 했는데, 이 다방 레지가 희동이한테 거짓말 쳐. 뭐라고 거짓말 치냐면 나 꽃이 안 배요. 달거리 안 한다는 거 몰라요 하면서, 그러니까 임신했다고 아뱄다고 막 약간 이러면서 희동이한테 그렇게 거짓말 쳐. 왜 그랬냐면 서울 가고 싶은 거야. 그 사람이 서울 사람이니까 나 임신했다 그러면 데려갈까 싶어가지고 거짓말 친 거였어. 근데 류승룡이 반깡패 서울에 있을 때 되게 무서운 그런 해결사 같은 느낌이었잖아. 그래가지고 병원 가가지고 그냥 지워버리려고 병원에 데려가는데 알고 보니까 처녀래. 아직 경험도 안 한 여자래. 그래가지고 류승룡이 존나 화내면서 희동이 순박한 애 거짓말 칠라 그랬냐 하면서 진짜 화 많이 내면서 이런 장면이 있는데, 아무튼 뭐 이 장면은 그냥 리뷰상 일단 뺐는데 요게 드라마에도 있고 웹툰에도 있는 장면이에요. 리뷰는 일단 여기까지고, 내가 앞에를 입이 안 풀려가지고 너무 재미없게 설명한 것 같아.